백육 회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자, 수원산업, 어, 수원산업은 제조 및 도소매업을 영위하는 중소기업으로 당기 회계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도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문제 일 번 일반전표 입력 문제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삼월 이십일 회사는 보유하고 있던 자기 주식, 어, 삼백 주를 모두 만 칠천 원에 처분하고 보통 예금 계좌로 수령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자기주식 처분이익 잔액을 조회하여 반영할 것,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우선은, 어, 자기주식 처분 손익이 얼마인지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그럼 프로그램 들어가서 자, 수원산업으로 들어가서 연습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합계잔액 시산표를 들어간 다음에 자, 날짜가 삼월 이십일이니까 삼월 이십일 분개하기 전에 삼월 이십일 시점으로 들어가 봤더니 자, 밑으로 내려서 자기주식, 어, 자기주식 처분 손실이 얼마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죠. 삼십만 원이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삼십만 원을, 어, 메모해 놓으시고요. 자, 그러면, 어, 자기 주식을 처분하고 보통예금으로 돈을 받았으니까 자, 일반전표 입력으로 들어가서 보통예금부터 분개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날짜가 삼월 이십일이죠. 삼월 이십일로 들어가시고요. 자, 차변에 보통예금이 증가됐겠죠. 자, 금액은 얼마일까요? 여러분 문제 보시면 자, 옆에 계산기를 두시고서 계산을 해가면서 바로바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삼백 주인데, 어, 거기 보니까 삼백 주를, 어, 한 주당 천, 만 칠천 원에 처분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삼백 주 곱하기 만 칠천 원 하게 되면 오백십만 원이 나오네요. 그래서 오백십만 원을 받았고요. 자, 대변에 자기 주식이 없어지는 거죠. 자기 주식이 없어집니다. 자, 문제 보시면은 삼백 주인데 한 주당 만 오천 원에 취득을 했었답니다. 그러면 삼백 주 곱하기 만 오천 원 하게 되면 사백오십만 원이에요. 어, 계산기로 바로 입력해서 바로 프로그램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대변에 이게 플러스 대차 차익이 나면 대변의 금액이 더 들어가야 됩니다. 육십만 원이 플러스니까 대변에 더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차변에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 삼십만 원이 있었죠. 그럼 그거를 먼저 대변으로 우선 상계해 주셔야 됩니다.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을 우선 상계하시고요. 자, 그러고도 금액이 더 들어가야 되니까 대변에 그렇죠. 자기 주식 처분 이익으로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어, 입력을 완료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자, 이 번인데요. 자, 삼월 삼십일일 액면가액 일억 원 사채를 일억 이백만 원에 할증 발행한 거죠. 네, 액면금액보다 더 높게 발행했으니까 대금은 전액 보통예금 계좌로 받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일반 전표 입력으로 들어가서 같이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날짜는 며칠인가요? 보니까 삼월 삼십일일, 삼월 삼십일일로 들어가시고 차변에 보통 예금으로 받았다. 보통 예금 자산이 증가하겠죠. 자, 금액은 일억 이백이에요. 그쵸? 일억 이백. 자, 사채를 발행하면 대변에 사채라는 부채가 증가하죠. 자, 이때 이렇게만 기록해 놓으면 이게 할증 발행됐다라는 걸 알 수 없기 때문에 사채의 금액은 액면 금액으로 기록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대변에 그렇죠. 뭐라고 하면 돼요? 자, 액면 금액을 초과 발행한 걸 사채, 할증 발행 차금, 이렇게 해서 회계 처리를 완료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삼 번입니다. 사월 삼십일, 다음은 사월 급여, 어, 내역으로서 급여 지급일은 사월 삼십일이며 보통 예금 계좌로 지급하였다. 하나의 전표로 해라. 자, 영업부 총급여, 요거는 이제 팔백 번대 급여로 하면 되시겠고요. 제조부 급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조부는 임금으로 하거나 오백 번대 코드를 쓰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임금으로 하니까 임금으로 분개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답에 보시면은 급여 제조와 또는 임금 제조 다 정답으로 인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소득세 공제합계가 요 금액이죠. 자, 나머지 차감 지급액. 자, 일반 전표 입력 사월 삼십일일로 들어가서 삼십일로 들어가서 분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사월 삼십일. 자, 차변에, 자, 우리가 세-, 차변에 문제 보시면 영업부 박유미의 급여는 팔백 번대의 급여로 잡아주시는 게 맞겠죠? 이렇게. 자, 금액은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그쵸? 자, 제조부 직원의, 어, 급여는 우리가 임금으로 하시거나 또는 오백 번대의 급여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임금으로 처리합니다. 이백십만 원. 자, 그리고 대변에 원천징수한 세금은 뭘로 하죠, 여러분? 그렇죠. 예수금으로. 자, 예수금이 얼만가요? 문제 보시면 사육사 이삼공. 자, 그리고 나머지는 뭘로 지급했어요? 그렇죠. 보통 예금으로 지급했다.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가볼까요? 사 번입니다. 자, 오월 십삼일 주식회사 진화로부터 외상매출금 오천만 원을 조기 회수함에 따라 제품 매출 할인액, 할인율이 일 퍼센트네요. 음. 어, 할인액을 차감한 나머지 금액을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받았다. 부가가치세는 고려하지 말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날짜 이동을 해주시고요. 자, 날짜는 오월 십삼일이죠.
자, 오월 십삼일 날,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차변에 보통 예금이 들어왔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백만 원에, 아, 오천만 원에 일 퍼센트를 하게 되면 오십만 원이에요. 그죠? 그러면 얼마가 들어왔겠어요, 여러분? 그죠? 사천, 사천구백오십이 들어왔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자, 대변에는 외상 매출금이 줄어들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할인해 준 거, 차변에 뭐라고 하면 되죠? 매출 할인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주의사항이 제품 매출에 대한 할인이라고 했기 때문에 계정을 제품 매출과 관련된 할인 계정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상품 매출과 관련된 거면 위에 걸 사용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제품 매출과 관련된 할인이니까 사백육 번 코드로 하셔야 된다는 거, 요것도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대변에는 뭘 회수한 거예요? 차변에 있던 외상 매출금을 회수한 거죠. 자, 거래처 코드는 어디라고 돼 있죠, 여러분? 진화라고 돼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오 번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문제 오 번입니다. 자, 팔월 이십오일 이십오 년도 일 기 확정신고 기간에 부가가치세 미납세액 오백만 원 미지급 세금으로 처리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납부지연가산세 이십만 원, 그러니까 미지급 세금 오백과 납부지연가산세 이십만 원을 국민카드로 납부했다. 자, 카드로 납부했기 때문에 카드 납부 대행 수수료는 결제금액의 이 퍼센트가 부과된다. 자, 그러면, 어, 가산세는 세금원가로, 세금원가로 하라고 돼 있고요. 카드 수수료는 수수료 비용 처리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우선 복잡해요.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자, 우리가 하나씩 입력을 해 나가면 돼요. 자, 팔월 이십오일자로 들어가 주시고요. 우선은 미지급 세금 부채를 납부한 거니까 미지급 세금이라는 부채가 차변으로 감소할 거예요. 그쵸? 자, 금액이 오백이죠. 오백 먼저 입력을 하고, 자, 그리고 가산세를 냈잖아요. 그죠? 가산세는 세금과 공과 판관비로 하라고 돼 있으니까 세금과 공과를 조회해서 입력하시고요. 이십만 원이죠. 자, 그리고 뭐라고 돼 있냐면, 자, 일 퍼센트, 이 퍼센트가 결제금액의 수수료다. 그럼 결제금액을 우선 얼마일까요, 여러분? 결제금액은. 결제금액은 오백이십이죠. 가산세까지 카드로 내는 거니까. 그럼 오백이십만 원에 곱하기 이 퍼센트 하게 되면 십만 사천 원. 자, 요거는 뭘로 처리하면 돼요? 수수료 비용으로 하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차변에 수수료 비용.
자, 사-, 차변의 수수비 판관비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요 금액이 오백이십만 원에 어, 곱하기 이 퍼센트 하게 되면 십만 사천 원이 나옵니다. 자, 이거를 카드로 긁은 거예요. 그럼 대변에 뭐겠어요? 그렇죠. 미지급금 이렇게 해서, 어, 부채로 잡아주시고, 어, 카드 거래처는 어딘가요, 여러분? 국민카드로, 어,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실까요? 자, 이렇게 해서 차분하게 입력을 해보시고요. 자, 매입 매출 전표 입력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 닫고요. 자, 문제 이 번 매입 매출 전표 입력입니다. 자, 일 번인데요. 자, 일월 이십삼일 전기에 당사가 유진물산에 외상으로 판매한 제품 오백만 원 세액 오십만 원에 관한 공급계약이 해제되어 부가가치세법에 따라 아래와 같은 수정생계약서를 발급하였다. 자, 우리가 생계약서를 발행하고 만약에 계약이 해지되면 마이너스로 생계약서를 발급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자, 지금 마이너스로 제품 매출에 대한, 어, 계약서를, 아, 제품 매출에 대한, 어, 계-, 계약 해제에 따라 마이너스 생계약서 발행한 거니까 마이너스 매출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자, 매입 매출 전표 입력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자, 날짜가 며칠이죠, 여러분? 일월 이십삼일. 자, 매출의 과세로. 자, 그리고 제품. 자, 마이너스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거래처가 어디죠? 여러분 보니까 어, 거래처가 유진물산인가요? 자, 유진물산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전자생계약서라고 되어 있으니까 어, 일 번 넣어, 넣어주시고, 자, 분개는요. 자, 이 번 외상으로 하게 되면 제품 매출 부가세 예수금도 마이너스로, 외상 매출금도 마이너스로 계약이 해지, 해제됐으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어, 지금 보니까 이월 일일 날 업무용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거래처 주식회사 기대로부터 업무용 승용차를 천만 원에 부가세 별도로 구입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즉 개별 소비세 과세 대상 승용차인 경우는 자, 조건이 배기량이 천 씨씨가 초과되고 팔 인승 이하여야 돼요. 그러니까 승용차라고 나오면은 뭐 팔 인승 이하라고 판단하면 되겠지만 배기량이 이렇게 또 나왔죠. 배기량이 천 씨씨를 초과해야 됩니다. 불공제가 되기 위해선. 배기량이 천 씨씨 이하인 경우에는 매입세 공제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건 매입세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매입에 불공으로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 날짜 이월 일일자로 들어가시고요. 자, 매입의 불공이 아니라 매입의 과세로, 과세로 입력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업무용 승용차. 자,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자, 금액은 천만 원에 부가세 백만 원. 자, 거래처는 주식회사 기대로부터 구입을 했고요. 전자생계산서가 아니네요. 자, 문제 읽어보시면 종이생계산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여러분 전자를 걸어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이때는 전자를 걸면 안 된다. 자, 대금은 한 달 후에 지급하기로 했으니까 혼합으로 들어가서 차변에 차량 운반구, 대변에 어떻게 하시면 돼요? 한 달 후 지급이니까 미지급금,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될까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자, 삼월 이십사일 날 정상적인 구매 확인서에 의하여 수출업체인 주식회사 상도무역에 제품을 납품하고 영세후 생계한서를 발급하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대금은 다음 달에 지급받기로 하였다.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자, 날짜 이동해 주시고요. 자, 날짜가 언제죠, 여러분? 삼월 이십사일입니다. 자, 어, 제품을 납품하고 영세후 생계한서를 발급한 거니까 어떻게 하시면 돼요? 매출의 영세죠. 그죠? 매출의 영세로 해서 제품. 자, 수량과 단가가 나와 있네요. 수량은 열 개, 단가는 삼백만 원. 자, 거래처는 누구한테 팔았어요, 여러분? 어, 거래처는 상도무역이네요. 상도무역. 자, 전자생계산서로 되어 있고요. 일 번. 자, 영세율 구분은 뭐겠습니까? 그렇죠. 구매확인서. 요 삼 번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 선택해 주시고 서류번호 입력은 생략할 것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넘어가시고요. 자, 분기는 외상으로 되어 있죠, 여러분. 다음 달에 받기로 하였다. 외상 눌러주시면 대변의 제품 매출, 차변의 외상 매출금으로 회계 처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고요. 자, 다음 문제 갈게요. 자, 다음 문제 사 번입니다. 자, 사월 일일 날 판매한 제품을 배송하기 위하여 어, 주식회사 장수운송의 운반비를 현금으로 지급하고 현금 영수증을 받았다. 자, 운반비에 대한 현금 영수증을 받은 거예요. 자, 이거는 제품을 판매하는 과정에서 발생된 거니까 운반비라는 판매관리비로 처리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오십만 원과 오만 원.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날짜는 며칠인가요, 여러분? 어, 사월 일일이라고 나와 있죠. 사월 일일. 자, 현금 영수증을 받았고요. 자, 그럼 매입에 현가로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품목은 운반비 뭐 키워드 입력하시고요. 자, 금액은 얼마, 얼마죠? 보니까 오십오만 원. 오십오만 원 입력하시면 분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거래처는 어딘가요, 여러분? 어, 장수운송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분개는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현금. 차변의 원재료가 아니죠. 그죠? 이거는 제품을 파는 과정에서 운반비를 부담한 거니까 운반비라는 판매비와 관리비로 처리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 풀어볼까요? 오월 이십일 생산부 직원들이 온리푸드에서 회식을 하고 식사비용 사십구만 오천 원을 부가세 포함해서 법인카드인 국민카드로 결제하였다. 카드 매입에 대한 부가가치세 매입세 공제 요건은 충족했고 미결제 카드 대금은 미지급금으로 처리해라. 답을 거의 다 줬죠, 여러분. 그죠? 자, 그러니까 항상 문제를 꼼꼼히 읽어보시면 힌트가 다 있을 거예요. 자, 입력해 보겠습니다. 문제를 꼼꼼히 읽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날짜는 오월 이십일이죠? 자, 오월 이십일 날. 자, 카드로, 어, 생산부 직원들 식사 비용을, 어, 지출한 거죠. 그리고 카드 증비, 증빙을 받은 거고, 그럼 매입에 뭘로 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매입에 카가로 하시면 되겠죠. 그죠? 매입에 카가. 자, 뭐 회식이라고 키워드 입력하시고요. 자, 사십구만 오천 원, 사십구만 오천 원 하고 엔터를 치면 금액이 분리됩니다. 자, 그리고 거래처는 어디서 구입을 했죠? 어, 거래처는 온리푸드라고 돼 있네요. 그죠? 온리푸드. 자, 그 다음에 신용카드사는 어디 카드사인가요, 여러분? 국민카드사. 자, 분개는, 어, 분개 유형이 채점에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분개 유형을 사 번 카드로 하게 되면 좀 더 빠르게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미지급금에 국민카드가 또 걸리고요. 요 원재료 계정만 생산부 직원들 식사, 어, 그러니까 복리 후생비 오백 번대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매입 매출 전표까지 입력해 보았습니다.